이름조차 없던 순정 만화 비밀의 엑스트라 출석번호 십삼 번으로 알려진 하루를 맡은 로운 씨입니다. 그런데 엑스트라 피지컬이 아닌 명품 비주얼을 뽐내는 하루, 하루에게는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지.
하나, 둘, 셋, 넷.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하나. Wow! Let's go! Yeah! <laughs> 좋습니다. 예! 한 번 더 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예! 정말 신나 보이시네요. 예! 학교 이공일칠!
네, 안녕하세요. 학교 이공일칠에서 이슈 역을 맡은 로운입니다. 이슈는요, 어, 팀은 인지도를 얻고 있지만 저는 팀 내에서 인지도가 제일 낮아서 스케줄이 없어서 학교로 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도고에서 오사랑 역할을 맡은 박세완이라고 합니다. 사랑이는 일단 은호의 절친이고요. 모든 것이 밝고 귀여운 눈치가 조금 없는 친구입니다.
소개글 보니까 아이돌 이슈 광팬이라고 하는데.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극중에 이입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었고요. <laughs> 네. 어, 그리고 더 좋아하기 위해서 이제 뮤직비디오도 많이 보고 그 중에 그 쉽다라는 곡을 계속 반복해서 들어가지고 지금 제 음원 일 위가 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네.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극중 내내 계속 떨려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으로 하면서 연기하겠습니다.
음. 네, 뭐, 아이돌이 아이돌 연기하는 또 힘든 점은 없으신지, 이렇게 광팬이 있으신데 또 기분 어떠신지.
아이돌이 아이돌을 연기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점은 크게 없는 것 같고요. 근데 또 다른 부분은 명백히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제가 많이 감독님께 여쭤보고 많이 자문을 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극 중에 사랑이가 저를 많이 좋아해 주는데 극 안에서는 너무 당연한 거지만 극 밖에서는 너무 감사합니다.
만화 속에서 볼품없는 설정값에 묶여있는 두 사람. 네, 로운 씨가 알아서 하고 있군요. <laughs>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여고생 은단오라는 캐릭터고요. 부잣집 외동딸의 심장병을 어, 갖고 있고, 근데 이제 본인이 만화책 소설에 소- 만화책 속에 이제 엑스트라임을 깨닫고 어, 작가가 그린 대로만 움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어, 자신의 운명을 자기가 개척해 나가고자 하는 어떤 네, 되게 네, 당찬 어떤 소녀의 모습인 네, 캐릭터입니다.
어쩌다 발견한 하루에서 어, 이름이 없는 십삼 번을 역을 맡은 로운입니다. 하루는요, 일단 본인의 시작을 자세히 모르는 상태에서 어떠한 끌림 때문에 단호를 계속 찾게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색깔이 어떤 색깔인지도 모르는 상태인데 그 색깔을 단호가 칠해주는 것 같습니다. 혜윤이가 드라마 시작하기 전에 전체 대본 리딩 끝나고 해준 얘기가 있는데 그 불안함 속에서 너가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정말 그 불안함 속에서 재미를 느껴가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하나 있으면 하나 원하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장난이고요.
아, 정말 로운이가 정말 잘 챙겨줘가지고 저도 현장에서 너무 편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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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고 그냥 아마 저희가 현장에서 되게 재밌게 즐기면은 그 카메라에도 분명히 저희가 재밌게 즐기고 있다는 거가 티가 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 이제 사랑이 이루어지는, 이루어가는 근데 그 모습이 정말 하루랑 단호처럼 되게 서툴거든요. 되게 순수하고. 그래서 저랑 단호가 그 처음으로 사랑이 이루어지는 작품이어서 뭔가 더 귀엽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문득 듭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네, 네. 두 분 되게 부끄러워하시면서 <laughs> 대답을 하시니까 아, 진짜 사랑을 주고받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구나 <laughs> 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냥 저희 드라마가 밝고 발랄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많은 서사가 담겨 있고 되게 깊은 드라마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어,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과, 제가 오늘 말을 정말 못하네요. 네, 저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자, 이번에 오른쪽 보겠습니다. 자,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리고요.